안녕하세요. 우송대학교 작업치료학과 학생입니다. 혹시 여러분들은 지역사회 작업치료에 대해 얼마나 알고 계신가요? 지금부터 작업치료학과 학생들이 대전 소재의 사회복지관에서 진행한 프로그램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저희는 뇌병변을 가진 노인과 정상 노인들의 프로그램을 진행하였습니다. 의뢰 사유를 작업치료적 접근으로 적용시켜 회상기법 프로그램을 구성하였으며 편한 국민학교라는 테마로 프로그램 목표를 여가시간 충족하는 것으로 설정하였습니다. 저희는 앞에 보이는 선행연구를 기반으로 프로그램을 구성하여 노인의 삶의 질 향상을 도모하고자 하였습니다. 다음은 저희가 사용한 평가도구들입니다. 사전사후 평가도구로는 우울 정도를 알아보기 위해 지디에스케이, 삶의 질을 확인하기 위해 에스에프 삼십육, 자아존중감 정도를 알아보기 위해 에스이에스를 사용했고, 그 외에는 브이큐와 작업치료 서비스 만족도 조사, 여가탐색 설문지를 사용했습니다. 이 표는 프로그램 준비물과 long-term goal, short-term goal을 정리한 것입니다. 먼저 저희가 만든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지나가버린 어린 시절에 풍선을 타고 날아가는 예쁜 꿈도 꾸었지. 노란 풍선이 하늘을 날며 내 마음에도 아름다운 기억들이 생각나. 내 어릴 적 꿈은 노란 풍선을 타고 하늘 높이 나르는 사람. 그 조그만 꿈을 잊어버리고 산 건 내가 너무 커버렸을 때. 하지만 괴로울 땐 아이처럼 뛰어놀고 싶어. 조그만 나의 꿈들을 풍선에 가득 싣고 지나가버린 어린 시절에 풍선을 타고 날아가는 예쁜 꿈도 꾸었지. 노란 풍선이 하늘을 날며 내 마음에도 아름다운 기억들이 생각나.
오프닝은 출석 스티커를 통해 출석률을 높였고 저희가 만든 올챙이 체조로 집중도를 높였습니다. 클로징은 대상자들의 소감을 듣고 다음 회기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체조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
개울가에 올챙이 한 마리 꼬물꼬물 헤엄치다. 앞다리가 쑥, 앞다리가 쑥, 팔딱팔딱 개구리 됐네.
지금부터 주차별 프로그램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일 주차는 설레는 입학식으로 쇼턴골은 라포 형성 및 사회성 증진인데요. 이름표를 만들고 사전평가를 했습니다. 대상자가 도착하면 실습 동의서를 작성하고 사전평가를 실시하였습니다. 사전평가가 끝난 후 앞에 나오는 순서에 맞게 이름표 만들기를 진행했습니다. 난이도 조절을 위해 이름표를 만들기 전에 글을 쓰지 못하는 대상자에게 글씨를 흐린 글씨로 써주거나 펜을 같이 잡아주었습니다. 이 주차는 쿵짝쿵짝 음악 시간인 탬버린 만들기로 쇼턴골은 수공예 활동을 통한 성취감 습득 및 자신감 증진입니다. 탬버린은 다음과 같은 순서로 만들면 되는데 이때 난이도 조절로 손기능이 저하된 대상자가 끈을 끼울 때는 방울을 잡아주거나 매듭을 지어주는 것입니다. 삼 주차는 오늘은 내가 수선가로 실내화 꾸미기와 바람개비 만들기를 진행했습니다. 쇼턴골은 수공예 활동을 통한 성취감 습득 및 자신감 증진입니다. 실내화 꾸미기는 보이는 그림처럼 준비해간 도안을 대상자들에게 보여드리고 옆에서 대상자들이 어려워하시면 힌트를 제공하거나 실내화 끈을 구멍에 넣을 때 움직이지 않게 손으로 잡아줬습니다. 다음은 바람개비 만들기입니다. 주의할 점은 압정에 손이 찔리지 않게 주의해야 합니다. 사 주차는 으쌰으쌰 체육시간으로 윷놀이 게임을 진행하였습니다. 쇼턴골은 추억의 놀이활동을 통한 우울증 예방 및 사회적 상호작용 증진입니다. 방식은 비슷하지만 흥미를 돋구기 위해 말판 각 모서리에 도착하면 미션을 수행하도록 했습니다. 주의할 점으로 경쟁 구도로 게임이 진행되다 보니 승부욕으로 인해 분위기가 과열될 수 있어서 진행자의 적절한 중재가 필요합니다. 다음은 오 주차 오늘은 내가 요리사 실과 시간으로 추억의 사라다 만들기를 진행했습니다. 쇼턴골은 food art therapy를 통한 우울증 예방 및 자기효능감 증진입니다. 프로그램 진행 전에 칼을 이용해야 하는 과일은 먼저 손질을 해놓고 칼 사용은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지양하는 것이 좋습니다. 육 주차는 알록달록 과학 시간으로 감정소금 만들기를 했는데 쇼턴골은 수공예 활동을 통한 자아 존중감 향상 및 우울증 예방입니다.
감정소금은 소금을 이십 대부터 육십 대까지의 감정에 대한 색을 골라 파스텔로 도안에 칠하고 도안에 따라 소금을 염색한 뒤 색을 다르게 입혀서 유리병에 층층이 담아내는 활동입니다. 칠 주차는 신나는 소풍 and 투어놀이로 쇼턴골은 신체적 활동을 통한 우울증 예방 및 사회적 상호작용 증진입니다. 주의사항으로는 수수깡이 잘 부러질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하며 진행해야 합니다. 팔 주차는 역사 속으로 텀블러 꾸미기입니다. 쇼턴골은 미술치료를 통해 우울증 예방 및 자아존중감 향상입니다. 주의사항으로는 마인드맵을 먼저 사용하여 과거 회상을 쉽게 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또한 물에 잘 번지는 수성펜은 피해야 합니다. 구 주차는 추억이 새록새록 국어 시간으로 추억나무 만들기를 했는데 쇼턴골은 사회적 상호작용 증진입니다. 나뭇잎 하나만 모자이크하는 것을 기준으로 하되 일찍 끝난 대상자는 한 개 더 할 수 있도록 하였고 글쓰기가 어려운 대상자는 실습생이 도움을 드렸습니다. 마지막으로 십 주차 감동의 졸업식에서 사후평가 및 졸업장 수여식을 했습니다. 이번 주차에는 졸업장과 꽃을 받아서 기뻐하신 대상자도 계셨고 아쉬워서 눈물을 보이신 대상자도 계셨습니다. 십 주차를 무사히 마치게 돼서 뿌듯하기도 했지만 아쉬운 시간이었습니다. 프로그램을 진행하며 필요한 외부 자원으로는 밝고 쾌적하며 넓은 공간, 책상과 의자, 빔 프로젝트, 스크린, 앰프 그리고 마이크 등이 있습니다. 사용한 평가도구 중에 노인 우울 척도를 보았을 때 뇌병변 노인 그룹에서 삼 점 육 점이 감소하였고 정상 노인 그룹에서는 일 점 이오 점이 증가한 것으로 보아 우리 프로그램은 뇌병변 노인 그룹의 우울증 예방에 좀 더 효과적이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아존중감 검사에서는 뇌병변 노인 그룹에서 삼 점이 증가하였고 정상 노인 그룹에서는 영 점 칠오 점이 증가한 것으로 보아 두 그룹 모두에게 효과적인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삶의 질 평가 도구인 에스에프 삼십육은 검사 결과 뇌병변 노인 그룹에서는 십 점 삼칠 퍼센트 증가하였고 정상 노인 그룹에서는 칠 점 팔 퍼센트 증가한 것으로 보아 두 그룹 모두에게 효과적인 프로그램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브이큐를 통해서 대상자의 작업 의지를 평가하고 여가 참여 만족도 조사를 통해서 대상자의 여가 활동에 대한 선호도와 만족도를 파악하여 대상자 개개인의 여가 컨설팅을 해봤습니다. 작업치료사는 단순히 클라이언트의 신체적 기능만을 치료하는 것이 아니라 클라이언트의 욕구를 파악하고 그 욕구를 충족시켜주기 위한 활동을 추천하거나 개발해가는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대표적으로 B 대상자는 윷놀이와 투호놀이에 흥미를 보였고 저희가 작성한 여가 컨설팅입니다. H 대상자는 실내화 꾸미기, 감정소금 만들기, 텀블러 만들기에 흥미를 보였고 저희가 작성한 여가 컨설팅입니다. 앞에 두 대상자와 같이 저희는 대상자별로 특색 있는 여가 컨설팅을 하였습니다. 모든 대상자들의 소감을 들어보았는데 모두 긍정적인 대답을 해주셔서 즐겁게 프로그램 진행을 할 수 있었습니다.
프로그램을 진행하며 느낀 저희의 최종 성찰 내용입니다. 실습을 하며 느낀 팁입니다. 프로그램을 진행하기 원하시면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사용한 참고 문헌들입니다. 실제 현장에서 대상자들을 만나며 작업치료사로서 가져야 할 전문가적 소양을 기르는 기회가 된 것 같아 의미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다음 프로그램을 진행하는 분들에게 소중한 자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을 만들기까지 도움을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